안녕하세요. 격몽요결 안내자 홍채연입니다. 지난 시간 공경하는 것, 그리고 진리를 탐구하는 것, 또 실천에 힘쓰는 것을 중심으로 자신을 보존하는 공부에 대해 배웠습니다. 진실한 마음인 충과 충을 바탕으로 해서 실천하고 사람들에게 신임을 얻는 그 믿음의 마음, 그리고 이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구용과 구사까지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독서장에 대해 한번 같이 살펴볼 거예요. 독서. 말 그대로 책을 읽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얼마나 책을 읽으시나요? 또 어떤 종류의 책을 주로 읽으시나요? 혹시 책을 읽어야 된다는 생각만으로 머리가 아프지는 않으신가요? 때로는 이렇게 글을 읽는 것이, 그리고 글만 읽는 것은 현실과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배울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냥 글자 읽기라고만 생각하고 실천하는 것과 별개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요즘 우리는 조립식 가구라는 걸 사용하는데요. 가구가 완성된 가구가 아니라 가구를 재료를 주문해서 그 재료를 우리가 직접 조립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런 조립식 가구 같은 경우에는 설명문이 지참되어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그 설명문을 읽지 않고 가구를 조립한다면 조립은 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겁니다. 그런데 지참된 설명문만 잘 읽고 그것만 잘 따라하면 누구나 손쉽게 조립식 가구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런 경우를 통해 우리가 독서해야 하는 이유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좀 생뚱맞죠? 설명문도 글의 일부분이죠. 그 내용을 토대로 실천을 하면 멋있는 가구가 짠! 하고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것처럼 우리가 고전을 읽는 이유도 같습니다. 단순히 글자를 읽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보다 먼저 살아온 사람들의 지혜를 함께 읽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혜를 실천해 보는 거죠. 옛날부터 읽혀져 오던 책, 고전을 읽으면서 우리는 지혜로웠던 사람, 그리고 성인이라고 불렸던 사람들의 마음가짐, 몸가짐, 지혜로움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자신의 마음가짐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그분들이 행동한 착한 일을 보고 본받기도 하고 역사서에 나오는 나쁜 사람들, 악한 사람들의 행동을 보고 경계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책을 읽는다는 것은 인생의 설명문을 읽고 따라해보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인생을 지혜롭게 사는 설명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태도로 글을 읽어야 할까요? 어떻게 글을 읽어야만 그 글을 통해 인생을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종종 책을 앞에 두고 눈으로는 그것을 쫓아가고 있지만 내용이 들어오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일단 손을 단정히 모으고 무릎을 꿇어보세요. 만약 높은 책상을 사용하신다면 의자에 반드시 앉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보고 싶었던 책이나 봐야만 하는 책을 피고 경건한 마음으로 책을 바라보세요. 이때 마음은 오로지 책에만 향해 있어야 합니다. 이 책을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가진 상태여야 해요. 그래도 여전히 마음이 잡히지 않는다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구사 아홉 가지 생각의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그대로 따라해 보시겠어요? 그럼 이전과 마음가짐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러한 태도로 글을 읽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때 읽는다는 것은 절대로 눈으로만 그 글자 모양을 보는 게 아니에요. 읽으면서 아, 이것은 이렇구나, 저것은 저렇구나 하면서 단어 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히 읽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밀하게 생각해 봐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글을 쓴 사람은 왜 이렇게 글을 썼을까 생각해 보기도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글쓴이의 의도, 글쓴이가 무엇을 우리한테 알려주고자 했는지를 생각하면서 이 책에 담겨져 있는 정보들이 무엇인지, 이 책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읽는 대부분의 구절들을 실천으로 옮기면 어떨까? 이 세상에서 내가 직접 시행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함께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설이나 어, 수필, 심지어 동화까지도 글쓴이가 원하는 것, 즉 작가의 의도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대부분이에요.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교훈이 있는 거죠. 책을 읽는다는 것은 그런 걸 파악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보는 거예요. 이것이 글을 잘 읽고 있는 예시입니다. 반대의 경우는 어떨까요? 입으로는 줄줄줄 글을 읽습니다. 그런데 머릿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용이 머리에 들어왔다고 해도 여러 번 반복해서 생각해보지 않고 의문을 던지지 않으니 마음으로는 체득되지 않고 나아가서 실천하지도 못하는 겁니다. 이건 책은 책대로 읽고 나는 나대로 행동해서 책의 내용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이렇게 읽고 나면 읽고 나서 내용이 머릿속에 남지도 않게 될 겁니다. 사실 이건 이치를 궁구하기 위해 책을 읽는 태도는 아니라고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 앞서 독서의 목적, 이치를 궁구하기 위해서는 온 힘을 다해서 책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고민해보고 그 내용을 실천하는 방법은 무엇일지 고민해봄으로써 내가 곧 그 책의 실천이 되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이지요. 자, 지금까지 어떠한 태도로 글을 읽어야 하는지, 글을 읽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글을 읽어야 할까요? 독서, 글을 읽는 것에도 순서가 정해져 있을까요? 율곡이이 선생님은 독서의 순서도 추천해 주셨습니다.
가장 먼저 읽기 좋은 책으로는 소학을 추천하셨습니다. 소학은 바른 생활에 대한 책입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섬기는 방법, 형을 공경하는 방법, 임금님에게 충성하는 방법, 물론 이 방법은 지금 사용되지는 않죠. 어른을 공경하는 방법, 스승을 높이는 방법, 친구와 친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항상 진실되고 공경한 마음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는 거죠.
다음으로는 대학입니다. 대학이라는 책은 공부의 목표와 방법 그리고 단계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책입니다. 대학이라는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공부의 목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세 개의 강령, 삼강령이라고 하는데요. 이 삼강령은 이렇게 됩니다. 명덕, 나에게 있는 밝은 덕을 더욱더 밝히고 그 밝은 마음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좋은 영향을 미치고 지여지선. 그렇게 하면서 스스로는 계속 지극한 선에 머무르고 있는 것. 이 세 가지가 대학에서 말하고 있는 세 가지의 강령, 삼강령입니다.
그렇다면 방법과 단계는 무엇일까요? 총 여덟 가지 조목으로 나누어집니다. 사물에 담겨져 있는 도리를 탐구하고 세상에 대한 지혜가 지극해지고 자신의 뜻이 진실되고 마음은 항상 바르게 하고 자신의 마음가짐과 몸가짐을 잘 닦고 집을 평화롭게 하고 나라를 다스리고 천하를 태평하게 하는 것입니다. 또 대학 혹문이라는 책도 있는데요. 혹문이라는 말은 혹, 누군가, 문, 물었다는 의미입니다. 대학에 실려있는 내용에 대해 여러 사람들이 궁금한 것을 질문하고 주자가 답한 것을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읽으면서 스스로 질문이 생기는 것을 혹문을 통해 해결해 볼 수 있겠죠?
자, 대학을 읽으신 후에는 논어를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논어라는 책은 공자님의 가르침을 적어놓은 책이에요. 여러분이 수업을 들을 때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 어, 이게 중요한 것 같아 라고 하면 기록해두지 않나요? 그것처럼 공자님의 제자들이 공자님이 하신 말씀 중에 중요한 내용들을 적어놓은 것이 논어입니다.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첫 구절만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공자님의 가르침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본 후에는 맹자를 읽어봅니다. 맹자라는 책은 말 그대로 맹자의 가르침입니다. 맹자는 공자님의 제자로 공자님이 하신 말씀을 인용해서 거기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하고, 맹자가 이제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왕들을 만났거든요. 그 왕들한테 직접 설명해 주기도 합니다. 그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공부했잖아요. 그 다음에 읽어볼 책은 중용이라는 책입니다. 중용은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현상들 속에 어떠한 도리, 어떠한 원리가 담겨져 있는가에 대해 설명해 놓은 책입니다. 다른 책들보다는 그 내용이 조금 깊어요. 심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책들을 통해 공부를 충분히 한 후에 읽어보면 많은 내용을 깨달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앞에서 말한 대학, 논어, 맹자, 중용 이 네 가지의 책은 흔히 사서라고도 불리웁니다. 사서는 네 가지 책이라는 말이에요. 옛 학자들은 관직에 진출하기 위해 과거 시험을 보았죠. 마치 우리나라 지금 공무원들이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시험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때 이 네 가지 책이 시험 과목이기도 했어요. 마치 여러분들이 국어, 영어, 수학, 국영수 세 과목을 중요하게 여기듯이 당시의 학자들은 이 네 가지의 책, 대학, 논어, 중용, 맹자를 중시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영어 단어를 외우는 것처럼 그들은 매일 사서를 외웠어요.
자, 앞에서는 사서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우리가 읽어볼 책들이 참 많은데요. 첫째, 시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시경이란 시에 대해 모아놓은 책입니다. 요즘에도 시를 읽죠? 옛 선비들도 시경이라는 책을 읽고 그 안에 담긴 내용을 음미하고 깊이 생각하여 삶의 교훈으로 삼았답니다. 둘째, 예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의례를 뜻하기도 하는데요. 예경은 예에 대한 교훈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이 책을 보면서 예법을 공부하고 실천해 보는 겁니다. 셋째, 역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역경이란 고대 중국에서 점을 치던 책인데요. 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과 미래를 예측할 때 도움이 되었던 책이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기적인 자연관을 보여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군자가 자연의 모습 중 좋은 것을 본받아야 된다 라는 구절 같은 것도 담겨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서경과 춘추가 있습니다. 서경은 중국의 역사와 왕들에 대해 기록해둔 책이고, 춘추는 공작님이 노나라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나온 역사를 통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물론 상황이 모두 같을 수는 없지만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그 일을 어떻게 대처했는지에 대해 꿀팁을 얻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일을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도 읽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의 책, 이것을 다섯 가지 경전, 오경이라고 합니다.
사서와 오경. 이것은 동양의 고전을 대표하는 아홉 가지의 책입니다. 고전이라고 불리우는 책들은 어쩌면 조금 딱딱하고 고리타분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것들이 고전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이유는 동양과 서양, 동서, 그리고 옛날과 지금, 고금을 통틀어서 쭉 이어져 내려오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감동을 줬기 때문에 고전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내용에 감명받고 공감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 책이 이어져 내려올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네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사서와 오경을 꼭 반드시 읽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많은 책들이 있으니깐요. 현대 나와 있는 소설들을 읽으며 삶에 대해 공부해 볼 수도 있고, 현대 시를 읽으면서 감동을 느낄 수도 있죠. 심지어 우리 교과서, 역사 교과서를 통해 어떤 일이 우리에게 벌어졌었는지, 어떤 일을 우린 앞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책을 한꺼번에 소화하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책을 많이 읽는다는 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염려하는 것은 책의 내용을 깊이 생각해보지 않고 책만 많이 읽는 겁니다. 그 안에 담긴 내용을 정밀하게 탐구하지 않는 것이 걱정되는 겁니다. 그러니 읽고 싶은 한 권의 책을 골랐다면 꼭꼭 씹어 잘 소화시키고 그 책에서 섭취할 수 있는 영양분으로 살과 뼈를 튼튼히 한 다음에 다른 책을 읽어봅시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정성스럽게 책을 읽을 수 있으며 책을 읽는 모든 시간 동안 교훈, 가르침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은 어버님을 모시는 공부, 사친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